자, 그랑콜레오스 이거 가솔린 모델이고요. 가솔린 모델이랑 뭐 하이브리드 모델의 차이점은 딱히 없는데 이렇게 B pillar 도어 trim에 사륜구동 레터링 배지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. 지금 계약돼서 잠가놓은 것 같은데 이것도 뭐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알핀 trim이고 알핀 trim은 블랙 시트만 고정이고요. 그리고 그랑콜레오스하이브리드 모델은 이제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 좀 명세가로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새 또 그랑콜레오스하이브리드 택시가 또 다니고 있습니다. 큐엠식스 택시도 많이 하시고 에스엠식스 택시도 많이 하시고요. 그래서 택시 하시는 분들 또 구매하시기 좋은 모델이 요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랑 요 큐엠식스 가스차 그리고 에스엠식스 가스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뭐 있는 중에서는 좀 빨리 출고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솔린 모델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타보진 않았지만은 요새 신차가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어떤 걸 타셔도 굉장히 좀 기대 이상 만족감이 높았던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.